좀 더 여유롭게. 바깥으로 빼. 바깥으로 빼.
어? 아, 완전히?
공이 날아가면.
한 칸 내려. 어. 너무 치고 올리지 말고.
아, 아니 왜 이렇게 멋있게 넣었어?
영영 이거 교대하면서 합시다. 허리가 아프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할게 이제.
어, 물 감사합니다.
어.
같이 마시면서 하자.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와 근데 이렇게 멋있게 넣었어?
병원이죠?
어. 야 되게 멋있게 넣었네.
나이스 나이스. 그의 인스타.
오늘도 실수하지 않아.
우측 우측.
오추관.
근데 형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무슨 그거 같은데?
뭐?
특전사 같은데?
아 이거? 존옷이야.
브랜드 뭐예요?
배, 배트멍.
배트맨 아닌 배트맨.
퍼져줘, 퍼져줘.
배트멍.
밖으로 퍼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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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요, 이거 잡고.
아 맞다 맞다. 나 멍, 멍 때리고 있었어. 아 맞다.
응.
멍 때리고 있었다.
사 분 간격으로 교대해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나가, 천천히 여유롭게.
어, 윙이 좋아. 수건 퍽.
아, 받은 거야. 군대에서.
아, 재현이 형 미드구나. 어?
아 아이고. 나이스.
어, 확실히 팀이 많이 올라왔어요. 저희 팀
어, 그러니까 아 잘한다. 그리고 오늘 윙들이 아주 어 윙어들 너무 잘해.
너무 좋아. 그리고 왼발 왼발 센백 너무 좋은데. <laughs> 왼발 센백 고집하는 이유가 있구나.
헉.
너무 좋아. 와.
어어. 큰일 날 뻔.
오.
아, 좋아하는데 아쉽다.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 돼.
오, 큰일 날 뻔했다 또.
확실히 현성 형이 잘 흔들어놔요.
인정.
살짝 아쉽네요. <laughs> 방금은 아쉬웠습니다. 킵이다, 킵이다.
요, 큰일 날 뻔했네 또.
키퍼분도 잘하셔서.
오케이 오케이.
이게 현성 형 차례씩 교대 근무예요.
헉. 난 도저히 못해.
초소도 그 컴퓨터 보는 사람 삼십 분씩 교대하거든요.
도저히 못해 나. 아이고.
빨라 빨라.
아이고.
방향 너무 빨라. <laughs> 어우, 역시 키가 키도 크니까 좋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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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안돼.
뭐가 아니네. 아이고.
이거는 집중력 미스. 집중력 미스.
다시 삼 대 이인가요, 지금이?
예. 삼 대 이라 다행이에요. <laughs>
아이고. 우리가 잘했다. 뭔가 좋지 않네요. 더 먹일 것 같은데?
여기서 이럴수록 집중을 해야죠.
더 먹일 것 같은데?
<laughs> 이럴수록 집중을 해야 합니다.
오라라라?
위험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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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오라라라라?
아무, 아무도 없었는데. <laughs>
오, 엄마야? <laughs> 본 재미가 또 있네요, 이게. 음.
아, 이러면 재미없어지는데.
음. 어. 야.
그래도 경원이도 오니까 조금 더, 조금 더 풀어주는 사람이 생기네.
좋네. 좋네, 좋네.
네. 득점할 사람도 생기고.
어. 잘 안 풀린다.
이 지역에, 이 지역에서 미스가 많아, 이 지역에서.
바로 주지. 나이스. 오, 아, 오. 오, 뭐야. 가나요? 이거는 파울인가?
못 일어나나?
장난 태클 당했는데 이 정도면 주긴 해야 돼.
근데 파울인 것 같긴 한데, 살짝.
파울이지.
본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공격수가 공을 차고 키퍼가 건들지 않았어?
응.
피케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난, 난 피케를 봤는데, 나 당연히.
왜 안 차? 왜 안 차? 아, 다른 사람이 차나? <laughs>
현성이 형이 차나 보네.
과연
잠시만, 이거 확대하자, 이거. <laughs>
교대합시다.
폰 좋은 거예요?
이거 아니, 좋은 거 아니고, 성준이 거.
아, 에스 이십.
음.
과연 그의 복귀골은? 아!
와!
영국으로 그냥.
영국, 영국으로 공을 찼는데?
이 공은 영국에서 시작돼요. <laughs>
<laughs> 와. 영국으로, 영국으로.
아씨.
아. 뭐 실수할 수도 있지.
와, 스파인데?
괜찮아.
현성이 형? 네, 한이가 말한 대로 위기가 맞다.
<laughs>
지금 태욱이, 태욱이 쪽으로 이제 공이 안 가고
아, 흔들린다, 흔들린다, 흔들려.
음.
미드필더가 안 거쳐지기 시작해.
아니, 느낌이 안 좋아, 이번 쿼터.
미드가 주도해야 된다니까.
좋아 좋아 좋아.
잠깐만, 현성이 드리블은 많이 하나요?
많이 할게.
오!
아 빨라.
야, 뭐야.
오 개빨라 개빨라.
이거 패스 안 해? 아, 아, 하필. 아, 다시 한 번 더?
어.
또 또 슛 안 때리기 이제 또 슛 안 때리기 시작.
어, 어, 뭐야, 이거. 와!
어.
아, 까비. 좋은 시도였다.
역시 공은 둥글 둥글다.
좋아, 이거 챙겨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상대도 힘들겠다. 양쪽에서 영링에서 <laughs> 맨날 우리 같은 애 상대하다가.
그러니까, 다, 다.
어.
다시 안 씻었어. 아니, 아니, 애초에 상대가 체력이 별로 안 좋아, 그리고 팀이 그냥.
어.
아, 아쉽다, 케이.
어, 저,
저희가 점유 축구를 해서 그래요.
거,
저 사람 이제 슬슬 죽을라는데 어떡해.
누구?
그러니까.
칠 번?
저, 저 에이스. 똥마려운 표정이.
어?
어, 아, 아, 아.
아 먹을 수, 먹을 수 있었는데.
안 될, 안 될 수도 있겠다.
아, 힘, 타사 힘들었어, 힘들었어.
윤혁이 형 그냥 일자로 수비해요.
어, 나이스.
야, 수원 강, 강등됐대.
졌어?
어, 아, 뭘 졌는지 안 졌는지 모르겠어.
아, 비기기도, 비기기만 해도 떨어지니까. 강원이랑 했잖아. 결국에 강원은 못 넘었구나.
음, 선수 출신이래, 거기.
오, 뭐야.
아니 아니래 아니래.
근데 어떻게 그렇게 해?
까비.
그러니까.
허벅지부터가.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이기고 있잖아요.
맞아, 이기고 있어.
삼 대 이.
삼 대이, 오케이. 상대가 다 그냥 죽었는데? 갑자기.
정원이 한데 하체 운 스쿼트를 많이 하더니 좀 슈팅이 좀 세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쳤는데 저렇게 날아가는.
야.
정원이는 그 중간 이상한 것만 안 하면 진짜 참 잘하는데. <laughs>
천천히 해, 뒤. 어, 앞, 앞에 줘, 앞에 줘.
아 나이스.
오. 와우.
태욱 나와!
상대가 잘한 걸로 하죠. <laughs> 아이고.
이태욱 영향력 급속히 사라지고 있어.
야, 태욱이는 지용이가 있어야 돼.
어.
서로 욕을, 욕을 하는 이.
<laughs> 어, 둘이 부부야, 부부.
거의 사비와 이니에스타.
아, 이거, 이건 없다지.
그냥 가야 되는데.
옵사 아니야?
오 좋아 좋아.
아, 좋았다.
근데,
은기인가? 이제 이제 며칠간 은기 인스타에 올라올 예정.
야, 이건 브이에이아르 있었으면 옵사였다. 아, 큰일 났다.
<laughs> 은기 인생 장면 나왔다.
너 어, 옵사 근데?
아닌가요?
너 옵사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건 나중에 영상 보면.
브이에이아르 보면은 옵사일 것 같은데 뭔가.
근데, 근데 딱 잘 깬 잘 깬 것 같기도 해요.
딱 아니야, 내가 상체 상체가 앞에 있었어 내 생각에.
혹시 몰라요. 누군가의 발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아, 그런가?
예. 뭔가 딱 절묘하게 갔어요. 근데
아, 그렇긴 한데.
우리 준호스 프렌드랑 또 언제 해? 어휴, 저 위험해.
십육, 십육 일이나 이십삼 일 할 수도. 어, 뭐야?
아, 시작한다, 시작한다.
질주 하나요? 야, 야, 이거는 야, 야, 이거는 <laughs>
너무 너무 튀어올랐는데. <laughs> 어.
이거는 너무 나는 현석이 너 다 입어냈어 갑자기.
피케이야?
어?
피케이야?
프리킥인가?
아니야? 은기가 차는 거야?
뭐야, 근데 프리킥 졌어? 그 파울 파울인가? 파울 같기도 하고.
아, 파울 같긴 했어. 여기.
현성이 형 날려가지고 은기가 그냥 바로 차네요. <laughs>
이피엘 했으면 파울 안 쳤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뭐야, 어딨어?
흔한데.
아, 피케이.
뭐야, 비케이야? 야, 이건 상대가 좀 불만이 있겠는데?
아니, 상대가 심판이랑 어쩔 수 없어.
아닌가? 아, 그래?
음. 상대 심판 아니야.
상...
<laughs> 아니, 난 내 현성이가 너무 부자연스럽게 튀어올라가지고.
근데 아까 그 현성이 형 부상 당한 것도 그 앞에서 보면 피케이 맞았어.
아, 그래?
어.
음.
아.
오히려 오히려 난 그게 더 <laughs>
아니, 그거 완전 그렇긴 했어.
확실히 저기 박스까지 침투를 한 것 자체가 저러니까 페널티가 나오죠.
아.
현혹시키잖아, 현성이. 끝,
아.
어, 저기는 이제 발을 안 뻗으면은 안 될 것 같은 느낌.
끝까지 현혹.
아, 내 생각에 혜성이 다 계산, 계산 아래에 있네.
이래서 공을 공을 페널티로 진입시켜야 돼요.
이야.
위협적으로 잡아야 돼.
이야. 그렇긴 해.
사 대 이 좋다.
피케이 성공률 현재 오십 퍼센트.
한 명은 영 퍼센트고 한 명은 백 퍼센트다.
아, 주다 현성이 찬 거 아니야?
네?
주다 현성이 찬 거 아니야?
방금 은기가 찼어요.
아, 그래?
네. 은기는 지금까지 두 번 차서 두 번 넣었어요.
오! 오? 야, 패스마도 잘하는.
저 형 왼발을 잘 써가지고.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아, 이번에 먹겠다. 어, 아니네.
파울, 파울.
몇 분까지야? 삼십 분?
근데 아직 십팔 분밖에 안 찍어서
사람들 좀 힘들어 보이는데, 슬슬.
좀 더 할 것 같은데요.
그래? 그래도 삼십이, 삼 분쯤엔 끝내야 되지 않을까? 아니다, 삼십일, 삼십이?
저희가 아까가 네 시에 끝났어요.
사 쿼터가 어떻게 되는지
아, 그래?
그래서 한 이, 삼 분? 이, 삼 분 똑같은데 더.
아, 오케이. 오, 그대로 뭐 하시는 거예요?
너무 빨라. 너무 빨라. <laughs>
<laughs> 그대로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어, 오다다다. 나이스.
근데 상대팀이 살짝 저희를 파악한 게 저희가 미드가 복귀를 빨리 안 하니까 그 사이로 자꾸 골킥을 해버려요.
어. 아. 근데 체력이 없어 상대방이. 다 지쳤어. 다 죽을래 지금 봐봐.
근데 이거는 보완해야 될 점.
너무 체력이 안 좋아. 우리 봐봐, 이 아재 축구를 단련돼가지고 체력이 그냥 난 안 나오고 그 죽을 때까지. <laughs>
나는 뭐 근데 저희도 얼마 전만 해도 <laughs> 쓰리백 할 때 막
진짜? 아, 네, 쓰리백 힘들어. 응.
미드가 힘들었어요.
아, 다 힘들어 쓰리백 하면.
야, 이태욱 안 보인다. 아까부터. 저 봐봐, 저 봐봐.
아, 안 돼. 나이스. 역시 태욱이는 진짜 지용이가 있어야 돼. 힘을 못 쓴다 태욱이.
아, 근데 태욱이 진짜 잘하긴 잘하다. 이렇게 진짜.
아, 근데, 그, 근데 지용이가 있어야 돼.
응. 계속 그러면 좋죠.
<laughs> 태욱이는 지용이가 있어야 돼.
태욱이를 좀 더 공격적으로 나와야 돼. 태욱이는
둘이 같이 있어야 둘 다 빛나. 이유는 모르겠어.
사비 이니에스타잖아.
아, 그런 그런 것 같아.
<laughs>
어, 태욱이 보여주나?
그러니까 태욱이는 올라와야 돼 이렇게.
태욱이 근데 진짜 부상만 아니었으면 잘했을 텐데. 저 아까 저 지금
부상이 그를 죽였다.
태욱이? 아, 지금 잘해. 되게 잘해. 오라다다?
야, 이태욱 정신 차려!
<laughs>
아, 저 공, 공 뭐죠?
저거 나이스. 와, 할아버지 받았어. 그, 그 중에 봤어?
사실상, 사실상 맞았다고 봐야 되죠. <laughs>
아,
안 맞았으면 맞은 거잖아.
야, 저 매드무비인데 할아버지. 야, 현성이가 저기 저기 놈 자체가 낭비인데. 어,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가 아닌데?
어, 뭐야, 뭐야. <laughs>
무슨 데 오늘 윤혁이 컨디션 안 좋아 보이는데 오늘? 어?
뭐야.
죽었는데?
깜짝 놀랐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저, 그가 달린다. 헉, 패스마우 잘하는 그런 모습.
아쉬워하는 이태욱 씨.
저기 근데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아버지는 이제 준호스 프렌드로 가셨냐?
아니야 아니야.
이적하셨어?
준호 아니 준호도 여기가 우선이래.
아, 그래?
그러니까 왜냐면 준호는 아버지가 가는 곳으로 따라온대.
어,
와, 개 효자다.
멋있다.
보니까 거기가 준호가 주장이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예, 따로 누구 있는 것 같아요.
음, 동창 그분 아쉽다.
동찬이도 일로 올 것 같은데.
그의 질주.
그러니까 거기가 서-
와, 아니, 저, 저거 무슨 레프론.
예, 와, 패스까지 완벽.
어? 아.
와.
끝 끝 끝.
아.
나이스, 나이스.